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넌너가 아름다운 새끼묘를 많이 번식하는 상록 관엽식물로 실내 공기 정화로도 굉장히 좋고 항상 푸른 잎을 간직하면서 사계절을 굉장히 줄기에서 새로운 잎이 나와 아름다운 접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접난은 새로운 잎에서 꽃이 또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 꽃대 여기 꽃 부분에서 잎이 나오면서 꽃대도 옆 끝 부분에서 이제 꽃이 피면 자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접난이 두 종류가 있는데요. 이게 무늬 접난인데 이게 좌우로 보면은 하얀 이렇게 줄이가 있어요. 그래서 접난이라고 한답니다. 저는 처음에 모르고 이게 나비라인 줄 알았는데 나비라는 이 중간에 하얀 줄이 하나만 있답니다. 그걸 확실히 나중에 알았고요. 이거는 안전한 그린색인데요. 이게 너무나 커서 뿌리가 삐져나와 가지고 이걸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빠지지 않겠는데 어떻게 한번, 이렇게 오래되면 이렇게 뿌리가 꽉 찡겨 가지고 잘 안 빠져요. 이게 이거랑 똑같이 작년에 심어놨었는데 이건 화분에다 너무 적은 것을 심었더니 이게 잘 안 깨져 가지고 그냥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속이가 이렇게 꽉 차버렸네요. 팽이가 돼버렸네. 완전히 아주 똑같아. <laughs> 이게 너무 뿌리도 잘 자라고 왕성하고 꽉 차가지고 영양분이 부족해가지고 끝에 부분에서 이렇게 죽어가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뽑아가지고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뿌리는 잘 살았네요. 이 상태에서 게다가 마사를 좀 많이 깔겠습니다. 접난이 뿌리가 굉장히 왕성하게 잘 자라요, 이게. 그래서 이쪽 거는 그래도 화분을 좀 큰 데다 해줬더니 아직까지 이상이 없는데 이거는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화분이. 흙도 부족하고 영양분도 부족하고. 이렇게 심어놓으면 좀 판에 좀 더 깊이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끝부분은 이게 안 이뻐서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내버리고 이제 또 새로운 순이 나와서 잘 자라니까 이거는 잘라줘버리고 이렇게 좀 정리 좀 해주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무늬 접난에서 나온 어린 자구를 여기다 합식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같이 어우러져서 자라면 더 예쁜 색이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옆옆으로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라면서 양쪽으로는 접난이 자라고 마사를 눌려주겠습니다.
이게 원산지가 아프리카에서 자라는 거라 이게 겨울에도 실내에다 들여놔야 돼요. 실내에서 관리를 하고 이렇게 이게 물이 바짝 말랐을 때 물을 한 번씩 주고, 이게 기르다 보면 영양분이 부족할 때는 비료, 액비를 물에다 희석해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접난이 이 비료를 좀 굉장히 좀 이렇게 좀 줘야 될 그런 상황이 되면 줘야 되는 주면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비료를 잘 먹고 잘 자라는 거라 그런 식으로 거름을 주시면 그냥 기르는 데는 어려움 없이 잘 기를 수 있습니다. 이것도 공중거리 식물로 화초로서 항상 이렇게 파란 모습으로 실내에서도 공기 정화 식물로 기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에다 이렇게 담궈서 이렇게 심어도 뿌리가 화착이 잘 되고 화분에다 심어도 잘 늘어지면서 공중식물로서 굉장히 예쁜 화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엽 정리도 깨끗이 해줘가면서 좀 큰 화분으로 이렇게 옮겨 심어주니까 이제 좀 잘 살겠네요. 그동안 통 해줘야지 하면서도 이렇게 이제 못 해주고 이렇게 해주니까 좋네요. 무늬 접난하고 같이 그린색하고 같이 어우러지면은 잘 자랄 것 같습니다. 물을 좀 듬뿍 뿌려가지고 한번 시원하게 해서 이제 실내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말라가지고 상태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잎이 파래가지고 상록으로 예쁜 접난을 심어봤습니다. 전에 심은 이 무늬 접난은 이렇게 잘 자랐어요. 아름답게 풍성하게 굉장히 멋있죠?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이렇게 그린색이 못 자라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줘 봤습니다. 오늘은 예쁜 접난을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시원하니 깨끗하게 청소도 해주고 잎도 물을 흠뻑 줘서 실내에다 들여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